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투자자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배당금 풍차 돌리기 프로젝트, 특히 오마일님의 전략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특히 오 일마다 rebalancing하는 독특한 구조로 유명하죠. 도대체 어떤 방식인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풍차 돌리기라는 게 뭔지 설명부터 해볼게요. 원래는 정기예금이나 적금을 여러 주기로 나누어 넣어 이자가 또 다른 예금을 만들어내는 구조에서 나온 표현이에요. 작은 풍차가 큰 풍차를 돌리는 구조죠.
그렇다면 오마일님은 그 개념을 배당금에 적용한 거군요.
맞아요. 오마일님의 실제 포트폴리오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유추해보면 매달 초에 제이피아이나 티엘티 같은 월 분배형 이티에프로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고 그 배당금으로 분기 배당 종목 중 저평가된 가치주를 기회 매수하는 방식이에요.
흔히 배당주 투자라고 하면 배당률만 보는데 그와는 많이 다르네요.
그렇죠. 중요한 건 배당을 준다고 아무거나 매수하는 게 아니라 저평가되고 성장성 있는 종목만 고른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오마일님의 진짜 목표는 배당 자체가 아니라 주가 상승을 통한 월 오백만 천만 원 순수익이에요. 배당은 현금 흐름 도구일 뿐이죠.
그런데 들으니까 오마일님이 손절을 정말 싫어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실제 인터뷰에서도 손절은 거의 하지 않는다고 말했어요. 대신 손절이 필요 없는 종목만 고르기 위해 철저하게 가치 분석과 매수 타이밍을 조절하는 방식이에요.
배당락일을 활용한다는 것도 들었는데요.
네. 배당락일은 배당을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날 다음 날을 의미하는데 일반적으로 배당락일 직전엔 배당 기대감으로 주가가 일시적으로 상승해요. 그래서 그 시점에 사는 건 비추예요. 비싸게 매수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마일님은 남들이 몰리는 시점을 피하고 남들이 신경 쓰지 않는 타이밍을 노리는 거군요.
네, 바로 그 점이 오마일 전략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오마일님의 이천이십오 년 목표 배당금은 어떻게 되나요?
재미있는 목표가 있어요. 오마일님은 취미로 중고차를 수집하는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배당금으로 중고차 한 대를 구입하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실제로 목표를 달성하면 그 과정을 콘텐츠로 제작한다고 해요.
와, 배당금으로 중고차라 멋지네요.
다음 방송에서는 오마일님의 오 일 주기 rebalancing 전략, 월 배당 이티에프 비교, 그리고 배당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주의해야 할 실수들에 대해 다뤄볼 예정입니다.
기대해주세요. 저도 오늘부터 배당금 풍차 돌리기 프로젝트 고민해봐야겠는데요. 하.
투자에는 리스크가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